네, 안녕하세요. 에쿠스 2009년식 vs380 mpi 모델 6기통 점화 플러그 코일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일단 배터리를 분리해야 됩니다. 배터리 분리했고요. 10mm로 분리했습니다. 배터리를 분리하는 이유는 전문가들이 분리하라고 해서 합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매우 간단해요. 난이도는 한데 조금 허리 아픈 하? 디자인 커버 탈거 후, 이게 4기통 모델은 그냥 디자인 커버만 탈거하고 바로 갈 수가 있는데 6기통 모델은 이 흡기 라인을 다 제거해야 됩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쉬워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이 안에 세 개가 또 있어요. 눈에 보이는 나사를 다 풀어줘야 돼요. 요거 전부 다 10mm예요. 그건 진짜 good. 요렇게 생긴 나사, 검은색. 아, 그리고 나사 위치를 외울 필요가 없어요. 요 주변 나사는 다 이 검은색 나사예요. 그리고 서지 탱크 나사는 또 지들 나사고요. 외울 필요 없어요. 다 요 나사. 여기 제거했죠? 요거 그냥 다 풀어요. 나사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여기 두 개 풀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이 흡기 라인을 제거해야 됩니다. 여기 풀어주고, 여기도 빼, 빼, 빠지죠? 요 밑에 호스가 또 있는데 이건 원래 빼야 되지만 그냥 이렇게 걸쳐놔도 상관없습니다. 아, 여기 또 있네. 여기 하나 더. 이거 꽉 잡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밑으로 떨어져요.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덜렁거립니다. 여기 얘는 겁나 길어요. 얘도 외울 필요 없죠. 그리고 앞쪽에 요 두 개, 요 나사를 풀면 됩니다. 얘만 나사가 다르죠? 나머지는 다 은색이에요. 이것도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요 두 개 풀어줍니다. 전부 다 은색 나사예요. 헷갈릴 일이 없습니다. 전부 다 은색 나사. 얘는 요 나사. 아까 이 앞에 있던 나사. 그리고 여기를 들춰보면 여기에 나사가 또 숨어 있어요. 요 나사, 그리고 여기 또 나사. 보이시죠? 여기, 그리고 저기, 그리고 이 뒤쪽에 얘랑 얘, 이렇게 나사를 풀면 됩니다. 얘는 좀 연장해야 돼요. 긴 걸로. 얘도 은색 나사 똑같아요. 이쪽. 자, 이제부터 허리가 슬슬 아파옵니다. 너트, 얘가 너트인가? 그죠? 아까 요 앞에 있었던 거 뒤에도 똑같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요거, 이게 뭐더라? 이게 어쨌든 눌러서 분리, 분리. 이거 분리하는 부분 그냥 보면 알아요. 쉬우니까. 얘가 문제야. 얘가 밑에서 이거를 당긴 다음에, 이거 보시면 알아요. 그냥 해봐야 돼.
빼주고 이제 스로틀 바디를 분해해 줍니다. 얘를 분해해 줘야지 여기 나사를 풀 수가 있거든요. 그냥 풀 수도 있지만 스로틀 바디 청소도 한번 할 겸 다 분해해 주세요. 그게 나아요. 스로틀 바디 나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이것도 외울 필요 없어요. 하나, 둘, 셋. 얘는 3개만 들어갑니다. 3개 해서 이 상태로 청소 한번 해주시고, 요 뒤에도 청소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얘를 분리합니다. 얘를 분리하려면 요 두 개 호스 있죠. 이 중에 이 밑에 거를 빼줘야 돼요. 눌러서 밀어주고, 오케이. 빠지죠? 이 밑에 이 왕나사가 하나 있거든요. 걔를 풀어야 돼. 걔가 얘를 뜯고, 보이시죠? 서지 탱크 바로 밑에 저 나사, 저거. 얘는 14mm입니다. 14mm. 요 나사 크죠? 얘도 외울 필요 없죠? 얘만 풀면 이제 끝. 이제 서지 탱크가 요렇게 들립니다. 이 딱 걸쳐 놓고 수건으로 여기 다 막아놔. 이렇게. 이걸 막아놓는 이유는 뭐 이물질 들어가지 말라는 것도 있지만 나사 풀다가 들어간단 말이야. 조심해야 됩니다. 아까 처음에 봤던 거 3개, 이 밑에 있던 3개. 얘도 10mm. 나사는 이렇게 생겼고요. 얘도 외울 필요 없어요. 똑같아서. 그리고 잭을 빼줍니다. 잭은 이 검은색 당기면 돼. 당기고 하면 빠집니다. 이 한쪽은 이 서지 탱크를 뜯지도 않고 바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쪽만 갈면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얼마 하지도 않고, 방금 작업 보셨겠지만 그렇게 힘들지 않죠. 꼭 6개 동시에 가세요. 자, 반대쪽도. 요 검은색을 이렇게 뒤로 뒤로 제낀 다음에 여기 눌러서 빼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그리고 이쪽은 배선까지 갈아주세요. 배선. 요거 얼마 안 하니까. 이쪽은 갈 수가 없습니다. 일체형이라서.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갈라고 하더라고요. 뽕! 자, 이제 플러그 교체는 16mm. 하나, 이렇게 전용 자석 달린 걸로 하셔야 됩니다. 요 16mm 이거 팔아요. 아우, 허리야. 자, 이게 난이도가 한데 힘든 이유는 허리가 너무 아파요. 와, 씨. 자, 그리고 이제 조립은 분해 역순이겠죠. 고수분들은 손토크로 조이시는데 저는 손토크를 잘 몰라서 토크렌치를 준비했습니다. 토크렌치 얼마 안 비싸요. 이것도 사세요. 이게 토크가 20에서 25Nm. 저는 20으로 세팅을 했고요. 갑니다. 손으로 조이면 잘 안 돌아갑니다. 이때 손토크로 조이는 건데 저는 손토크가 없으니까 토크렌치로 이렇게 두 번. 왜 두 번을 하냐? 그냥 제 마음입니다. 별다른 이유는 없어요. 제일 약하게 해서. 오케이. 두 번. 반대쪽. 와, 이게 허리가 장난이 아니게 아파요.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쉽죠? 그 다음 코일들 그냥 꽂아주면 됩니다, 이거는. 그 다음 코일 나사, 여기 은색에 뭐 대가리가 좀 큰 거 9 정도면 되지 않을까. 요 드릴의 9, 이거 생각보다 약해요. 그리고 마무리는 손토크로 진짜 살짝, 진짜 살짝. 요런 일반 나사들은 차라리 손토크가 낫습니다. 손토크로 하세요. 아, 이게 요새 말로 바이오렌치. 바이오렌치. 오케이. 이제 요 배선 연결해 줍니다. 연결하고 눌러주고. 이게 딱 소리 나야 돼요. 크진 않은데 살짝 딱 한 소리가 있어요, 여러분. 예, 틱. 오케이. 자, 이제 반대로. 어우, 요거 들어서 잘 껴주시고, 요 뒤에 봐야 돼요. 뒤에 요렇게 막대기가 있는데 거기에 딱 맞춰서 넣어야 돼. 이 앞에도 그렇고. 하고 아까 이 호스 기억나시죠? 호스 껴주고, 이거 아까 보셨으니까 안 보여드려도 되죠? 이제 이 옆에 왕나사 이렇게 살짝 들었다 놨다 하면서 조이셔야 돼요. 얘는 꽉 조이지 마시고. 자, 여기 긴 나사 얘도 약하게 일단 9로. 그 다음에 얘들, 이거 진짜 위험합니다. 이게 작아가지고 그냥 떨어진단 말이야. 진짜 조심해야 돼요. 손으로 돌려줘요. 손으로. 얘는 위험해. 떨어지면 아우 골치 아파. 오케이. 그리고 요 안쪽 서지 탱크 나사, 은색 나사 뒤에 하나, 중간에 두 개, 그리고 앞에 하나, 총 4개.
손토크로. 생각보다 진짜 살살. 이거 봐. 여기 잡고 돌려도 돌아갈 정도로, 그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옆에 조여줍니다. 얘도 살짝. 이제 진짜 다 끝났습니다. 자, 스로틀 바디 청소 한번 해줘. 청소 한번 해줘. 긴 나사 요 3개, 요 밑에까지 3개. 제가 쓰는 드릴은 그냥 가정용 전동 드릴이어가지고 토크가 굉장히 약해요. 이제 끝났습니다. 자, 요 녀석들 끼워주고 적당히 조이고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아, 이 선 꽂았어야 되는데. 근데 나중에 꽂아도 상관없어요. 이제 끝. 여기 하나, 둘, 셋. 대충 조이고 손토크. 여기 나사가 없어요. 끝! 끝! 이제 배터리 조립하고. 자, 이렇게 난이도는 한데 난이도가 하하하하하 레벨 1인데 겁나 힘든 레벨 1 점화 플러그 코일 교체를 해봤습니다. 교체가 아니지, 분해 조립이지. 어쨌든 무조건 6개 다 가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일단 다 분해하고 다시 조립하면 돼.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리고 나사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나사 밑으로 떨어지면 와우, 와, 씨, 죽겠네.
You could use a buddy. Don't you want a pal? Yes, I do. Yes, I do. Girl, the way I see it, your daddy should be leaving and you should stick around and kill him.
What?
Nothing.